한국의 성공이요? 결국 외부의 도움 덕분 아닙니까? 전쟁 후 지원 없이는 불가능했겠죠. 비판과 의구심, 한국의 기적을 바라보는 세상에는 여전히 이런 목소리가 남아있어요. 전쟁으로 황폐화된 잿더미에서 전 세계가 손을 내밀지 않았다면 지금의 한국은 없었을 거라는 주장도 있죠. 특히 일본과 같은 나라에서는 한국의 성공을 평가절하하며 외부의 도움 없이는 가능하지 않았다고 단정 짓는 시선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과연 그들이 알고 있는 한국은 진짜 한국일까요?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가 어떻게 불과 몇십 년 만에 세계적인 강국으로 도약했을까요? 첨단 기술과 전통이 어우러져 세계를 놀라게 하고 평소에는 개인주의적인 듯 보이지만 위기 앞에서는 놀랍도록 단결하는 나라. 이것이 단순히 외부의 도움만으로 가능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한국인의 비밀을 들려드릴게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탠퍼드 대학교 경제학과 마이클 리처드슨 교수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하버드에서 박사 논문을 준비하던 시절이 떠오르는군요. 당시 저는 급속한 경제성장을 이룩한 아시아 국가들의 발전 과정에 깊은 관심이 있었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일본의 성장 모델에만 주목할 때 저는 우연히 접한 한 논문을 통해 한국이라는 나라에 시선이 꽂혔어요. 그날의 기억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도서관에서 발견한 그 논문은 한국 전쟁 이후 한국의 놀라운 경제 회복을 다루고 있었어요. 전후 최빈국이었던 나라가 불과 이십여 년 만에 신흥공업국으로 도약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죠. 완전히 파괴되었던 나라가 이처럼 빠르게 일어설 수 있었던 원동력이 무엇인지 강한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통계자료와 논문들만 검토했어요. 하지만 곧 한계를 느꼈죠. 숫자만으로는 한국의 진정한 성장 동력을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결국 저는 직접 한국을 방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저는 제 인생을 바꾼 놀라운 광경들을 목격하게 됩니다. 한국에 첫 발을 디뎠을 때 거리는 건설 현장의 소음으로 가득했습니다. 곳곳에서 공장이 세워지고 도로가 뚫리고 있었죠. 하지만 더 인상적이었던 건 사람들의 눈빛이었어요. 피곤해 보이면서도 강한 의지가 담긴 눈동자들이 어딜 가나 보였습니다. 그들의 눈빛 속에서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의 미래를 보았어요. 당시만 해도 세계 경제학계에서는 한국의 성장을 일본 모델의 모방이나 미국의 원조 덕분이라고 평가하는 게 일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본 한국은 달랐어요. 자신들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발전의 길을 개척해 나가고 있었죠. 이후 삼십여 년간 한국을 연구하며 저는 더욱 확신하게 됐습니다. 한국의 성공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어요. 서울의 여러 문서 보관소를 돌아다니며 자료를 찾던 중 우연히 귀국한 파독 광부들의 모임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매달 한 번씩 모여 독일에서의 경험을 나누고 있었어요. 저는 망설임 없이 그 모임을 찾아갔습니다. 인천의 작은 찻집에서 처음 그들을 만났을 때의 긴장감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테이블 주위로 열 명 남짓한 중년의 남성들이 앉아 있었어요. 이십 년 전 그들은 스물세, 스물넷의 젊은이들이었습니다. 한국의 미래를 위해 낯선 땅으로 떠났던 청년들이었죠. 특히 손명호 씨의 이야기는 제 가슴을 깊이 울렸습니다. 그는 자신이 썼던 일기장을 꺼내 보여주었어요. 천구백육십사 년 십이월부터 시작된 그의 기록에는 독일 보쿰 탄광에서의 힘겨운 나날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로 내려갈 때마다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가족들 생각을 하면 그 무서움도 이겨낼 수 있었어요. 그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눈빛에는 깊은 감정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에 깊이 감명받은 저는 이 내용을 아시아경제저널에 투고했습니다. 한국의 경제 발전이 단순한 외부 도움의 결과가 아닌 국민들의 피와 땀으로 이루어진 것임을 널리 알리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제 논문이 실린 후 뜻밖의 방문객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도쿄 일보의 사카모토 히데오 기자였어요. 그는 제 연구에 의문을 제기하러 왔다고 했습니다. 교수님, 파독 광부들의 이야기가 감동적인 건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건 결국 가난한 나라의 불가피한 선택 아니었을까요? 한국의 발전은 미국의 원조와 일본의 기술 덕분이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하지 않을까요? 저는 그의 질문이 반가웠습니다. 제가 처음 연구를 시작했을 때도 비슷한 의문을 가졌었거든요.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다음 주 수요일에 파독 광부들과 간호사들의 모임이 있는데 함께 가보시죠. 모임에 참석한 사카모토의 표정은 점점 변해갔습니다. 특히 김철수 씨가 들려준 이야기에 그는 큰 충격을 받은 듯 했어요. 저희가 번 돈은 전부 한국으로 보냈습니다. 한 달에 고작 십 마르크만 남기고 나머지는 모두 조국으로 보냈어요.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으니까요. 간호사 출신 박순자 씨의 이야기도 이어졌습니다. 독일어도 서툴고 간호 경험도 부족했지만 밤낮으로 배웠어요. 환자들이 우리를 신뢰하게 되면서 점점 더 많은 책임을 맡게 됐죠. 한국인의 근면성을 인정해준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카모토는 그날 모임을 마치고 나서도 쉽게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가 머뭇거리며 떠나기 전 조용히 중얼거렸죠. 그들의 헌신은 분명 대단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것만으로 가능했을까요? 그의 질문은 자신을 향한 것처럼 들렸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그는 쉽게 마음을 열지 않았지만 그의 눈빛에는 어딘가 혼란과 갈등이 엿보였어요. 한국의 이야기가 그의 굳건했던 믿음을 조금씩 흔들기 시작한 것이 분명했습니다. 사카모토는 한국인의 근면성과 헌신을 인정하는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그가 한국에 대한 시각을 완전히 바꿔놓은 사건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 벌어진 금 모으기 운동이었죠. 당시 한국 경제는 국가부도 위기에 몰려 있었습니다. 정부는 아이엠에프의 구제금융을 요청했고 국민들은 큰 충격을 받았어요. 그런데 바로 그 절망적인 순간 전국 곳곳에서 믿기 힘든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자신이 가진 금을 국가를 위해 내놓기 시작한 거예요. 어린아이의 돌반지부터 할머니의 결혼반지까지 국민들은 자발적으로 금을 내놓기 시작했어요. 광화문 거리에는 매일같이 수천 명의 시민들이 줄을 섰다고 합니다. 한 현지 연구원은 이렇게 표현했어요. 마치 전쟁 때 보았던 것 같은 비장함이 사람들의 표정에 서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반드시 이겨낼 수 있다는 강한 의지도 담겨 있었죠. 이 소식을 전해들은 사카모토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감정적인 대응이라며 이런 방식으로는 위기를 극복할 수 없을 거라고 했죠. 하지만 한 달 만에 이백이십칠 톤의 금이 모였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그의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이건 단순한 애국심이 아닙니다. 위기 앞에서 하나가 되는 한국인들만의 특별한 정신이네요. 세계의 경제 전문가들은 한국이 아이엠에프 관리체제에서 벗어나는데 최소 오 년은 걸릴 거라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그들의 예상을 뒤엎었어요. 불과 이 년 만에 아이엠에프 차입금을 모두 상환했고 외환 보유고도 크게 늘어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강의 기적에 이어 제이의 기적이라고 불렀죠. 저는 이것이 결코 기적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삼십 년 전 독일 탄광에서 보았던 그 희생정신이 아이엠에프 시기 금모으기 운동에 참여한 시민들의 마음속에 그대로 살아있었기 때문이에요. 위기가 올 때마다 더욱 단단해지는 공동체 정신, 그것이야말로 한국이 가진 가장 큰 힘이었습니다. 이천이 년 한국은 또 다른 모습으로 세계를 놀라게 합니다. 한일 월드컵이라는 새로운 무대에서 한국인들은 이전과는 또 다른 저력을 보여주게 되죠. 거리를 가득 메운 붉은 악마들의 응원은 단순한 축구 응원을 넘어 성숙한 시민의식과 젊은 세대의 새로운 에너지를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천이 년 유월의 서울은 제가 알던 도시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연구자들이 보내온 현장 보고서와 영상 자료들은 마치 다른 세상의 이야기 같았어요. 수십만 명의 시민들이 붉은 옷을 입고 거리로 쏟아져 나왔는데 놀라운 건 그 질서정연함이었습니다. 현지 연구원들의 보고서에는 흥미로운 디테일이 가득했어요. 수십만 인파가 모였지만 쓰레기 하나 없이 깨끗했던 거리, 경찰과 시민들이 자연스럽게 협력하는 모습, 그리고 경기가 끝난 뒤 스스로 청소하고 돌아가는 시민들의 모습까지. 이는 단순한 축구 응원을 넘어선 성숙한 시민의식의 표현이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세대를 아우르는 화합이었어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겪으며 한때 세대 간 갈등을 걱정하던 목소리가 있었지만 거리에서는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전 세대가 하나가 되어 응원했습니다. 붉은 악마라는 이름으로 뭉친 시민들의 모습은 한국 사회의 또 다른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이었죠. 이 무렵 도쿄 일보에서 흥미로운 칼럼이 실렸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한국을 비판적으로 바라보던 사카모토의 시각이 완전히 달라진 것이었어요. 나는 한국을 잘못 봤다는 제목의 그 칼럼에서 사카모토는 자신의 변화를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파독 광부들의 헌신, 아이엠에프 위기 때의 금모으기 운동, 그리고 이번 월드컵에서 보여준 시민의식까지 이제야 한국의 진정한 저력을 이해하게 됐다는 고백이었죠. 월드컵을 계기로 한국에 대한 세계의 시선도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아이엠에프 위기를 겪은 나라가 아닌 역동적이고 젊은 에너지가 넘치는 나라로 보기 시작했어요. 스포츠 이벤트 하나로 국가 이미지가 이렇게 바뀐 경우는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제가 주목한 것은 이 변화의 주체가 바로 시민들이었다는 점입니다. 정부나 기업이 아닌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성숙한 시민의식이 만들어낸 변화였어요. 천구백육십 년대 독일에서 보았던 희생정신, 아이엠에프 시기의 금모으기 운동에 이어 이제는 글로벌 시대에 걸맞은 새로운 모습을 보여준 것이었습니다. 한 달간의 월드컵 기간은 한국이라는 나라의 새로운 가능성을 확인하는 시간이었어요. 경제 성장을 넘어 이제는 문화적 성숙도를 보여준 것이죠. 거리의 붉은 물결은 사그라들었지만 그들이 보여준 성숙한 시민의식과 자부심은 이후 한국이 문화 강국으로 발돋움하는 토대가 되었습니다. 이제 한국은 또 다른 도전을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한글과 교육열이라는 한국만의 독특한 문화유산을 바탕으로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죠. 한국의 성공 요인을 연구하면서 저는 한 가지 특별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한글이라는 독특한 문자와 교육에 대한 남다른 열정이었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문화적 특성 중 하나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연구를 거듭할수록 이것이 한국 발전의 핵심 동력이었다는 확신이 들었죠. 천구백팔십삼 년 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늦은 오후에 서울 변두리의 한 공부방을 찾았던 날이 떠오릅니다. 좁은 골목 끝 낡은 슬레이트 지붕 아래 작은 방이 있었습니다. 천장에서는 비가 새고 있었지만 아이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책에 푹 빠져 있었어요. 퇴직한 김철수 선생님은 아이들 사이를 부지런히 오가며 열심히 가르치고 계셨죠. 선생님, 왜 이렇게 힘든 일을 하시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잠시 창밖을 바라보던 선생님은 깊은 눈빛으로 대답하셨습니다. 이 아이들이 커서 나라를 더 발전시킬 겁니다. 그러려면 배움이 필요하죠. 세종대왕님께서 한글을 만드신 것도 모든 백성이 배움의 기회를 갖게 하기 위해서 아니겠습니까? 그 순간 그분의 사명감이 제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통계는 이런 교육열의 놀라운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당시 칠십팔 퍼센트에 달하던 문맹률은 천구백칠십 년에 십 점 육 퍼센트, 천구백팔십 년에는 불과 오 점 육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서는 사실상 문맹이 사라졌죠. 오이시디 국가들의 평균 문맹 퇴치 기간이 백에서 백오십 년이었던 것에 비하면 한국은 불과 한 세대 만에 이뤄낸 놀라운 성과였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고등교육의 성장이었어요. 천구백사십오 년 당시 고작 칠천팔백십구 명이던 대학생 수는 천구백칠십오 년 이십오만 명을 넘어섰고 천구백구십 년에는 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런 교육열은 경제 발전의 원동력이 되었죠. 천구백육십 년대 파독 광부들이 독일어를 빠르게 습득할 수 있었던 것도, 아이엠에프 시기에 많은 실직자들이 새로운 기술을 배워 재취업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것도 모두 이런 배움에 대한 열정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런 교육적 열정과 저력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한국 사회는 위기 앞에서도 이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냈어요. 교육과 배움에 대한 열정이 국민들의 강한 응집력과 도전 정신으로 이어졌죠. 그리고 이러한 특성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가 전 세계를 강타했을 때 다시 한번 빛을 발했습니다. 당시 저는 한국이 특히 걱정됐습니다. 수출 의존도가 높은 경제 구조상 이번 위기는 정말 큰 타격을 줄 것 같았거든요. 그때는 아무리 한국이라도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 쉽지 않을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저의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매일 아침 경제 동향 보고서를 검토하면서 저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위기 앞에서 주저할 때 한국인들은 그들만의 특별한 빨리빨리 정신으로 위기에 대응했어요. 보통 이런 조급함은 단점으로 여겨질 수 있지만 위기 상황에서는 놀랍게도 강점이 되었습니다. 삼성전자는 불황 속에서도 신제품 개발 속도를 늦추지 않았고 오히려 연구개발 투자를 확대했어요. 더욱 인상적이었던 것은 한국인들의 우리라는 공동체 의식이었습니다. 개인주의가 만연한 서구 사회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광경들이 펼쳐졌어요. 대기업들은 협력업체들과 고통을 분담했고 직원들은 자발적으로 급여 반납을 제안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지켜보며 저는 삼십 년 전 독일 광부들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현대자동차의 행보는 또 다른 한국인의 특별함을 보여줬습니다. 그들은 한국인 특유의 눈치 문화를 세계 시장에서 강점으로 승화시켰어요. 고객의 작은 니즈까지 재빨리 파악하고 반영하는 능력은 현대차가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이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마치 고객의 마음을 읽는 것 같다는 평가가 쏟아졌죠. 연구 과정에서 만난 한 임원의 말이 특히 기억에 남습니다. 우리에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완성도로는 부족합니다. 그의 말처럼 끝없는 완벽 추구는 한국 제품의 품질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렸어요. 불가능해 보이는 목표도 될 때까지 한다는 집념으로 도전하는 모습은 다른 나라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특별한 정신이었습니다. 통계는 이런 한국인들의 저력을 증명했습니다. 이천구 년 한국의 수출 점유율은 오히려 증가했고 이천십 년에는 더욱 놀라운 성장을 기록했어요. 세계는 이제 한국을 단순한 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아닌 위기에 강한 경제 강국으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제 동료 피터슨 교수는 이렇게 말했어요. 마이클, 자네가 늘 말하던 한국인들의 저력을 이제야 이해하겠네. 이건 단순한 경제 회복이 아닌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그들만의 특별한 능력이야. 그의 말처럼 한국은 이제 세계가 주목하는 새로운 경제 모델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한국은 경제 강국을 넘어 또 다른 영역에서 세계를 놀라게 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경제 위기 속에서도 보여준 창의성과 단결력이 이번에는 문화라는 새로운 장에서 빛을 발하기 시작했어요. 이천십이 년 제가 처음 강남스타일이라는 노래에 대한 보고를 받았을 때만 해도 이것이 한국 문화의 세계적 확산의 시작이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그저 독특한 뮤직비디오와 중독성 있는 멜로디의 유행이라고만 생각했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한국 문화에 대한 제 생각은 완전히 바뀌게 됐습니다. 그 변화의 시작은 우연히 미국의 한 대학 캠퍼스를 방문했을 때였어요. 도서관에서 마주친 학생들이 한국어로 대화를 나누고 있었거든요. 호기심에 이유를 물어보니 비티에스의 노래를 더 깊이 이해하고 싶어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 작은 발견은 저를 한국 문화의 새로운 면모를 연구하게 만들었어요. 비티에스의 음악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이들은 단순한 아이돌 그룹이 아니었습니다. 완벽한 퍼포먼스는 물론이고 자아와 사회에 대한 깊은 고민을 담은 가사로 전 세계 젊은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었어요. 이건 분명 새로운 형태의 문화적 혁신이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영화 기생충의 아카데미상 수상 순간을 지켜봤을 때였어요. 시상식장의 기립박수 속에서 저는 한국 문화의 진정한 저력을 깨달았습니다. 자막이라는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인간 보편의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해낸 한국인들의 놀라운 이야기 능력이었죠. 할리우드의 한 영화 제작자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영화는 우리가 잊고 있던 영화의 본질, 바로 인간에 대한 깊은 통찰을 되살려주었어요. 넷플릭스의 오징어 게임 열풍은 이러한 한국 문화의 특별함을 더욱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한국인들은 자신들의 사회적 고민을 독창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해 세계인과 공유했어요. 한 할리우드 평론가의 말이 특히 기억에 남습니다. 한국 드라마는 우리가 외면해온 현대사회의 불편한 진실을 정면으로 다루면서도 독특한 방식으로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의 말처럼 한국 문화는 이제 세계인의 마음을 움직이는 새로운 언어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제 연구실의 젊은 조교는 얼마 전 이런 말을 했어요. 교수님, 저는 블랙핑크의 공연을 보면서 처음으로 케이팝의 매력을 이해하게 됐어요. 그들의 무대는 마치 완벽하게 안무된 하나의 예술 작품 같았거든요. 그의 말처럼 한국인들은 대중문화의 예술성을 접목시키며 새로운 문화적 기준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문화 연구자들과의 깊은 대화 속에서 저는 한국 문화의 성공 비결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전통과 현대의 조화, 그리고 정교함과 창의성의 균형이었습니다. 한글이 과학성과 예술성을 동시에 품고 있듯이 한국 문화는 정밀함과 자유로움이 공존하는 특별한 매력을 지니고 있었죠. 이제 K문화는 더 이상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전 세계 젊은이들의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한국의 음식, 패션, 그리고 문화는 이제 세계인의 삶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확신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문화 강국을 넘어 세계인의 마음을 움직이는 새로운 가치를 창조해내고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이제 그들은 또 다른 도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한국을 연구하면서 저는 한 가지 확실한 진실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인들은 위기가 올 때마다 더 강해진다는 것이었어요. 천구백육십 년대 가난을 극복하며 경제 강국으로 성장했고 아이엠에프 위기를 딛고 일어나 글로벌 리더가 되었으며 이제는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는 문화 강국이 되었습니다. 얼마 전 한 국제 컨퍼런스에서 젊은 연구자가 저에게 물었습니다. 교수님, 한국의 성공 비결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잠시 생각에 잠기며 저는 지난 사십 년간의 기억을 되짚어 보았어요. 파독 광부들의 굳은 의지, 아이엠에프 시기 전 국민이 보여준 하나된 모습, 그리고 K컬처로 세계를 매료시킨 창의적인 도전까지 한국인들에겐 특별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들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저력이 있어요. 위기가 올 때마다 더 단단해지고 실패에서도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죠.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제 대답에 그 연구자는 깊이 공감한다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의 발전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경제 성장 과정에서 수많은 시행착오도 있었고 때로는 뼈아픈 대가도 치러야 했어요. 하지만 한국인들은 그 과정에서도 배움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모습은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특별한 정신이었죠. 최근 한국은 또 다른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정치적 갈등과 사회적 분열이 깊어지면서 많은 이들이 한국의 미래를 걱정하고 있어요. 심각한 내부 갈등은 그동안의 발전과 성장의 걸림돌이 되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저는 한국인들을 믿습니다. 그들에겐 위기 속에서 기회를 발견하는 특별한 능력이 있거든요. 독일 광부들이 낯선 땅에서 희망을 일궈냈듯이 아이엠에프 시기에 전 국민이 하나로 뭉쳤듯이 이번에도 한국인들은 이 어려움을 현명하게 극복해낼 것입니다. 사십 년 전 하버드 도서관에서 우연히 발견한 한 장의 논문이 저의 인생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때는 미처 알지 못했죠. 제가 연구하게 될 나라가 이토록 특별한 곳일 줄은요. 지금도 한국은 끊임없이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현재의 정치적 혼란도 반드시 극복하고 더 성숙한 민주주의 국가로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세계를 놀라게 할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갈 것입니다. 저는 그들의 다음 챕터가 무척이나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마이클 리처드슨 교수님의 한국 세계를 놀라게 하다라는 사연을 들어보았습니다. 교수님 말씀처럼 한국은 매 순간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어왔습니다. 현재의 어려움도 우리 국민의 지혜로 반드시 극복하고 또 한 번 세계를 놀라게 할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사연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도 재밌고 유익한 사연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